예, 안녕하세요.
아, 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정두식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예, 어, 제가 그 마라톤TV 실시간으로 선생님 목소리가 나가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통화해도 되겠습니까?
예.
아니면 선생님 운동하시는 거 이야기 좀 하려고.
관계, 아, 관계는 없습니다.
아, 관계 없습니까? 아, 그러면 제가 몇 가지 우리 운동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아, 예.
여러분, 지금 통화하시는 분은요, 우리가 제천에 계시죠?
예.
선생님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그 호적으로는 그 오십오 년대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집에 생일은 오십삼 년생 십일월 삼일인데요.
오십삼 년생이면 저보다 열한 살이 많으니까 칠십이십니까?
예, 집에서는 칠십, 올해 칠십이죠.
와, 와, 진짜 대단하시네요.
<laughs>
그런데 칠, 지금 훈련하시는 거 보니까 연습 때도 막, 그러니까 서브쓰리의 싱글, 세 시간 구 분 이내를 싱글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연습주로 작년에 혹은 올해 기록 제일 잘 나온 게 몇 분이 됩니까?
예. 예. 예.
시합이 아닌데.
그 전마역, 전마, 전마역 원택스, 거기에 내가 세 시간 사 분 몇, 이십 몇 초 나왔지.
와, 여러분, 세 시간 사 분 몇 초면요, 시합장에서는 한 십 분 내지 십오 분 더 빨리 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근데 저는, 예.
그러면 뭐, 턱서리가 아니라 세 시간 초, 두 시간 오십 분 초반대까지 할 수 있는 기록인데요.
<laughs> 아, 그런데 부상 때문에 안 되겠더라. 부상, 좀 뛰려 그러면 부상만 안 오면은 좀 뭐, 키로수는 뭐 관계없이 얼마든지 뛰겠는데, 이제 이게 근육이 좀 이제 늙었는가.
예.
<laughs> 왜 이제 뛰면은 자꾸 부상이 자꾸 오는 것더라고.
<laughs>
그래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부상이 겨울에 많이 왔죠.
그리고 내가, 예.
예, 아무래도 겨울은 몸이 굉장히, 날씨도 그렇듯이 몸이 굉장히 이렇게 그 부상 오기에 움츠러들어, 움츠러들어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 달리면 저는 몸으로 딱 느끼겠더라고요.
그리고, 예.
저도 겨울에 뭐 테이프 붙이다가 말았다가 붙이다가 말았다가 이랬는데 지금은 아, 몸이 전혀 무리하게 뛰어도 전혀 뭐 부담이 안 오고 그러는데 선생님 지금도 좀 부상 징후가 있습니까?
예. 지금 오, 오 분 달에 한 오백 킬로미터 넘어 뛰는데, 오백 킬로미터 뛰는데, 특별한 데는 없는데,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보송띠 옆에 여기 우, 위쪽으로 약간, 약간 통증이 있는 것 같더라고.
아, 아, 그렇습니까?
예, 뭐, 붓고 이런 건 없는데 보니까, 붓고 없는데, 이게 이제, 이게 좀, 아, 며칠 전에 피부가, 피부병이 왔는가, 되게 건지럽더라고.
음. <laughs>
그때부터 그래, 그런데 이거 어떻게 되든 부상인지 뭔지 알 수, 아직까지 알 수는 없어요.
예. 아,
모르겠어요.
아, 그렇습니까?
지금 부상 징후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은. 지금 좀 어디 불편하신 데가 있-, 거기 말고.
지금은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거 말고는.
예. 다음에 오늘 이번 달에 몇 킬로 뛰셨습니까?
오늘 아침에 출근 중까지 뛰면 한 오백, 오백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뛰는 것 같은데.
와, 그럼 내일이면 한 오백칠십, 팔십 킬로 되겠는데.
<laughs> 뭐 이거 많이 뛴 것도 아니에요. 그 칠백 킬로미터 넘어 또 뛰는데 뭐. <laughs>
그러니까 여기 지금 댓글 중에 한 분 정찬민님 한 달 거리 오백오십 킬로미터로 채우려고요. 이렇게 댓글을 달았는데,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은 지금 올해 연세가 칠십 살인데 칠십입니다. 칠십. 그런데 지금 오백 킬로미터를 넘기고 많이 뛰었을 때는 칠백 킬로미터도 넘겼다.
예. 예, 칠백 킬로미터 넘겼지.
그러고, 예, 그러고 작년에 전마협 언택 마라톤에서 그냥 오프라인 마라톤 대회도 아니고 거기에서 세 시간 사 분을 하셨다.
예, 정말. 예.
지금 훈련에서 십 킬로미터나 하프는 얼마 정도 나오던가요?
십 킬로미터 작년에 내가 기록주 한번 했는데, 십구 분, 십구 분,
삼십구 분.
아, 삼십구 분, 삼십구 분, 하여튼 오 초 안, 아, 십 초 안으로 들어왔어요.
어, 어. 아, 만약에 시합이면 삼십팔 분 때는 당연히 뛰겠습니다.
아, 아니, 그, 안 그래도 삼십팔 분 때 뛰, 뛸 것 같아, 시계상으로 뛸 것 같았는데, 이백 미터 되게 멀더라고.
예.
그렇게 딱 지나가더라고. <laughs>
예. 그럼 하프는 얼마 나오던가요?
하프는 이, 하프는 두 시간 이십오 분 정도 뛰, 이십오 분, 한, 한 삼십, 한, 한, 한 시간 이십오 분, 예.
한 시간 이십오 분. 지금 정주현님 안녕하세요 인사했는데요. 정주현님 지금 십 킬로미터 하프 지금 훈련할 때 기록이 얼마 나오는가 한번 답변 좀 주세요. 비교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우리 정주현님 나이가 얼마더라? 그러니까 이분 서브쓰리 주자인데
예.
이분보다 더 빨리 뛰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지금
네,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전만에, 예, 예.
정주현님, 정주현님은 자기의 지금 기록을 적어주세요. 자기의 과거의 최, 최고 기록 말고 내가 만약에 지금 뛰면 정주현님 십 킬로미터는 얼마 나오고 하프는 얼마 나온다 이렇게 나이는 몇 살이다 이렇게 한번 답변 한번 주십시오. 주로 훈련을 출근주 퇴근주 하시는데요. 거리가 얼마나 되십니까?
저요.
예.
출근, 원래는 그 출근주 가기까지가 지금 정확하게 가면 삼 점, 삼 점, 삼 점 칠오 킬로미터 그런 게 삼, 삼 킬로미터 칠백오십 미터는 팔십 오백 안 되죠.
어, 어, 예.
정확하게 가, 똑바로 가면 그런데 굴려다니지.
어.
<laughs>
지금 정주현님 나이는 사십구 세입니다. 오 킬로미터는 십칠 분 사십구 초, 십 킬로미터 삼십칠 분 삼십 초, 하프 한 시간 이십이 분 삼십 초입니다.
아이,
이렇게 답변이 달렸습니다. 이, 아, 이분은 이제 서브 쓰리 주자고요.
날라다니지.
정주현님, 지금 내일 뛰도 이 정도 나온다는 겁니까? 그, 그것도 답변 한번 줘보세요. 지금 이분은 내일 뛰도 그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비교 좀 해봅시다. 우리 칠십 세하고 사십구 세, 내일 모레 오십 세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 그, 비교할 수 있지.
근데 저, 저는요, 지금 제가 만약에 우리 한대현 선배님 칠십 세입니다. 저보다 열한 살이 더 많으신데요. 지금 저하고 한대현 선배님하고 뛰면 제가 안 됩니다.
<laughs>
<laughs> 그러고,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 있잖아요. 그, 저, 저, 뭐야, 상주 꽃감 마라톤 대회.
예, 상주.
그 비, 예, 상주 꽃감 마라톤 대회 비 홀딱 맞으면서 그때, 그때 같이 뛰었잖아요, 저하고.
그때 풀코스 같이 뛰었습니까?
그때, 내, 예, 같이, 같이 저하고 뛰는데 내가 못 따라갔잖아요. 나 그때 막 비 맞아가지고 완전히 <laughs> 죽을 고생했어요. 그랬는데, 그때 같이 뛰었잖아요, 저하고.
그때, 그때 비 엄청 왔습니다. 그지?
예, 예, 비 맞아가지고 그때 죽을 뻔했어요, 진짜.
아, 그런데,
근데 육십 대에서 내가 그때 그래도 일, 일 등 했었지, 그때. 좀, 연대배.
아, 그때 육십 대 일 등 하셨네요.
예, 연대별에서는 일 등 하셨어, 그때. 그래서.
예. 똘순하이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정주현님, 오 킬로미터는 이십삼 주 전에 달려서 십칠 분 오십칠 초가 나왔답니다. 십 킬로미터는 삼십팔 분대가 나왔답니다. 만약에 정주현님이 우리 한대현 선배님하고 만약에 십 킬로미터를 훈련 삼아 같이 뛰면 좀 비슷하겠어요. 좀 비슷하겠습니다. 똘순하이님, 저 오늘도 십 킬로미터 달리고 왔습니다. 오 분 단축했다고 합니다. 하프는 사월 구일 백이, 아, 우리 정주현님은 하프를 사월 구일 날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십구 분대에 도전한다고 하네요. 그 정주현님도 지금 몸 관리를 아주 잘했다. 그 주변에 선배님, 선배님 주변에 이런 젊은 친구들하고 있으면 기록 더 좋아지겠지.
저는, 저는 아무도 없고 맨날 저, 저 혼자 뜁니다, 혼자.
그러니까 혼자 뛰시는데 지금 기록이 이렇습니다.
<laughs>
그래,
그건 아무도 없어요. 지금 동호회 있긴 있는데 동호회에서도 같이 뛸 사람이 없어요. <laughs>
그렇지.
예.
선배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나이가 일흔 살인데 이 정도 기록을 유지하기 위해서 혹시 술은 하십니까? 아니면 얼마나 드십니까?
아, 엠티비 할 때는 산악 자전거 엠티비 할 때는 마라스 한 마라스 한 넉 달 정도 이래 먹고 했는데 마라톤 뛰고부터는 아예 한 잔도 안 하지요.
아, 그렇지. 예,
예, 마라톤 뛰고부터는 아예 아예 술도 아예 한 잔도 안 합니다.
예, 예, 오사쿠님 안녕하세요. 심재덕님은 열 시 전에 제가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할 겁니다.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술 안, 안 하시고 담배는 어떻게 하십니까?
담배도 안 하지. 담배 담배 끊은 지는 뭐 삼십 년도 더 됐지요.
어, 그러니까 술, 담배 안 하시니까, 그죠?
예, 그리고 <laughs> 예, 먹는 것도 막 나는 많이 먹습니다. 뭐, 그냥 우리는 체, 체질이 마른 체질이기 때문에 많이 먹어서 체질이 그게 안 살이 안 찌니까 많이 먹지요.
그럼 지금 키, 키하고 몸무게는 또 어떻게 되십니까?
키는 옛날엔 칠십사였었는데 보통 또, 또 삼이더라고. 삼인데 요즘은 삼도 안 되는 것더라. 자꾸 줄, 줄더라고, 키가.
<laughs> 키가, 키가 줄어드네요.
<laughs> 예, 예.
와, 저도 나중에 걱정해야 되겠다. 키 줄어드는 거.
예, 키- 키가 그거 줄, 줄더라고. 줄고 한 지금 칠십이, 삼은 조금 모자랄 거 그럴 거야. 그랬고, 몸무게는, 몸무게는 운동을 안 하고 이러면은 한 사, 오 이래 나가는데,
아, 예. 몸무게는? 예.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하면은 막 육십이, 육십일 이래, 이렇지요.
예. 그러면 뭐, 음식은 뭐 좋아하세요? 뭘 먹고 그렇게 힘을 잘 쓰십니까? 본인이 생각할 때 내가 칠십 평생 동안 이 음식이 내한테 맞더라.
저는, 저는 과일을, 가- 과일을 엄청 좋아하고, 과일은 삼백육십오 일 한 번도 안 떨어져요.
어, 예.
과일 계속 잘 먹고. 그리고 고기도 원래는 고기를 우리 잘 안 먹는데, 마라톤 뛰고부터는 또 고기 또 먹고 또 나이 들으면은 고기도 먹어야 된다 해갖고, 계란 두 개씩은 항상 어, 요즘은 먹고, 그리고 이제 고기도 이제 자주 먹는 편이죠.
어, 아,
그리고 밥은, 밥은 뭐 거르는 적이 없어요. 아침, 아침 새벽에 일어나도, 뭐 새벽 세 시라도 밥은 먹고 나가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과거에는 단백질 이런 걸 갖다가 제대로 챙겨 먹지 않았는데 마라톤 하면서 좀 빡세게 훈련을 하니까 단백질의 필요성을 느껴갖고 계란, 고기 이런 걸 갖다 제대로 챙겨 먹고 있고 과일은 절대 빠지지 않는다.
꼭 챙겨 먹고, 예, 그렇죠. 예, 이제 챙겨 먹는 편이. 예, 과일을 아예 그 <laughs> 밥- 밥보다 더 잘 먹이, 밥 먹으면서도 막 반찬 삼아도 먹, 먹느니까, 먹으니까.
오늘 아침에 오시면서 출근 좀 하셨습니까?
출근도 했지요. 오늘은 이제, 근데 오늘은 원래 자전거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자동차가 가게에 있어가지고, <laughs> 가게에 있어가지고 어차피 가야 되니까 차 끌고 갈라, 차 끌고 가려고 해서 그래서 그냥 사사 그냥 뭐 걷다시피 이렇게 갔, 갔다, 갔다 왔죠.
예. 네.
갔었죠. 오후에는 비가 와서 그냥 그 씻고 보고 차 타고 이렇게 하고 이제 차고 타고 퇴근했고 이랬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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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제가 저녁 때, 야, 지금 퇴근 하는 시간 아닌가 이래갖고 좀 망설였거든요.
아니, 그 비가 왔어요. 비가 와갖고 그냥 그 차, 차가 와갖고 듣나 그래.
그럼 만약에 비가 안 왔다면 퇴근주는 몇 킬로 정도 하실 생각이었습니까?
오늘은 이제, 이제 이번 달에는 많이 뛰었으니까 쉰다든가 안 돼, 가볍게 그냥 이제 걷다시피 이제 올라고 생각했죠. 보통 뛰면, 많이 뛰면은 이제 퇴근도 이십 킬로미터 뛰고 뭐 이러고, 그렇죠. 이십 킬로미터 뛰고, 거기 거리가 원래 짧은데 불러서 이게 오니까 제일 긴 거리가 이십 킬로미터고, 그 다음에는 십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그럼 오 킬로미터, 그렇지요. 그, 그 킬로, 거기 다 코스가 다 있어야 될까.
아, 예. 그럼 근데 금방 뭐 하나 물어볼라 했는데 답변이 기니까 제가 막 잊어먹었다 아닙니까? <laughs> 아, 맞다. 그 부산에 육십 대 선배님이 계신데 나름 좀 뛰어.
예. 예.
그래, 그래갖고 만약에 오프라인 마라톤을 하면 연대별 입상이 있잖아요. 그 연대별 입상에 서-, 선배님을 억수로 경계를 하더라고요.
예? 아, 예.
와, 되니 안 되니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한대현 선배님은 전국에서도 어, 경계 대상이다.
아, <laughs> 예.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 그렇지 않아요. 이제, 뛰보니까 요즘 작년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한 몇 개월 사는 게 요즘은 많이 줄는 거. 내가 본 게 이상하게 잘 못 뛰겠더라고. 이제, 이제 다 됐나 싶어갖고 이제, 이제 절, 즐기는 걸로 이제 넘어가야 되나 싶은 생각도 하고.
아니, 꼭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우리가 여름, 우리가 봄, 지금 아침 저녁에 기온 차이가 크잖아요.
예.
그 겨울에도 날씨가 굉장히 추울 때가 있고 조금 포근할 때가 있고 그래갖고 추우면 또 운동하기 싫을 때 운동 잘 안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 몸이 항상 일정하지가 않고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 이러는데 지금 이럴 때 좀 안 좋은갑다 생각해 갖고 조금 쉬도 됩니다.
아, 그럼, 그럼, 예. 그럼 됐겠지.
예, 너무 그, 야, 지금 너무 안 좋아 이래 갖고 이제 맛이 가고 있나 그런 극단적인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 근데, 근데 내가 제일 문제는 지금 항상 그런데 이제 뭐 완전히, 완전히 부식, 마라톤에 완전히 불고지해서 내가 나름대로 이런데 서브닷컴이나 이런데 이런 데서 이제 그 가입도 하고 이런데 어, 유튜브 등도 봐- 봐가면서 이런 거 내가 맨날 그 부산 뛰는 거 내가 <laughs> 자주 본단 말이에요. 댓글을 많이 못 달아도.
예.
그런 거 보면서 이제 또 그것도 지식도 좀 얻고 이러면서 나름대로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많이 해보거든요.
예.
그런데 문제는 같이 뛰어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같이 뛰어 나보다 조금만 실력이 한, 한 단계만 높은 사람만 있으면 되는데, 저분도 나보다 뛰어봐야 풀코스 나보다 뛰- 우리 뛰어봐야 어 제일 제일 잘 뛰는 사람도 나보고 한 삼십 초, 삼십 분, 사십 분 차이 나니까 안 되는 거지.
예. 어.
예.
예. 아.
그런데 내가 같이 연습할 사람이 없어 지금은.
아, 이제 좀 있으면 시합 있으면 그때는 매주 그런 식으로 동반주.
그렇게 시합을 있으면은 이제 시합에 가서 그걸로 하면 되는데 시합도 없고 하니까 지금은 완전히 이제 자꾸 이제 세월도 자꾸 가고 하니까 저 이제 자꾸 또 그런 게
예. 그럴 하하하하하하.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세월은. 너무 그렇게 <laughs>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뛰는 거는 뛰는 건 강하게 뛰는 거는 좀 그런 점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래요.
예. 예. 예, 선배님, 오늘 예, 뭐 한 십오 분 동안, 십육 분 동안 저하고 통화했습니다. 오늘 이야기 다 하면 다음에 내가 또 거기 뭐 물어보고 일할 거 많은데, 오늘 이야기하면 다음에 전화 통화 못 한다니까 다음에 제가 또 이렇게 전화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뭐 관계 없어요. 저는 뭐, 일 마치고 하니까. 예,
예, 제가 다음에 또 한 이 시간 됐어요. 오늘 운동 어떻게 했는지, 아니면 시합 나갔으면 시합 결과도 묻고 이렇게 전화 한 번씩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렇지. 예.
예, 오늘 잠은 몇 시 돼서 주무실 겁니까?
잠 같은 거는 보통 열 시 안 돼서 주- 잘 때도 있고 열 시 좀 넘어서 자기도 하고. 예,
예, 그래갖고 제가 이제 주무실 준비하라고 이제 전화 끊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주 자진 않아요. 예,
예, 다음에 또 전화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여러분, 그, 이분 같은 경우 이 달리기 열정을 한번 보십시오. 카카오톡 배경화면에 러닝머신에서 달리는 영상까지 넣을 정도니까 정말 우리 주변에는 마라톤에, 마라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한대현 선배님이신데요. 올해 나이가 칠십이시네요. 칠십이신데 기록도 굉장히 좋죠. 지금 당장 뛰면 저보다 훨씬 잘 뛸 겁니다. 그래요. 십 킬로미터 한 삼십팔 분대, 하프 뭐 지금 뛰어도 한 시간 이십오 분, 저는 그래 못 뛰거든요. 풀코스를 언택 마라톤에서 세 시간 사 분 정도 뛸 정도면 우리 오프라인 마라톤에서는 한 두 시간 오십사 분 정도 뛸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무한질주님 계세요? 무한질주님 오십 대 중반인데요. 지금 목표 한 시간 삼십오 분은 굉장히 잘 잡으셨고 일주일에 십 킬로미터를 한 번 또는 두 번 뛴다. 이거는 이제 한번 생각 한번 해봐라. 이런 의미에서 제가 전화를 해봤습니다. 김밥추님 오늘도 입장하셨고요. 또 저하고 전화통화로 마라톤 이야기라든지 혹은 세상 사는 이야기를 해보실 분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요 위에 보면 카카오 아이디 있죠. 서브, sub, 서브 삼, 컴 이쪽으로 저하고 뭐 톡을 주시면 되겠습니다.